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바다붕어입니다. 어, 올해 제가 써야 될 연차가 한 열 개 정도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번 주 주말에 날씨가 별로 안 좋아 가지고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 연차를 하나 써가지고 이렇게 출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저번 주에 와이프한테 참패를 당하고 그것도 만해도 좀 할 겸, 그리고 오늘은 갑오징어하고 쭈꾸미도 한번 짚어볼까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출발합니다. 지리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개인배 하나 정도 두 대 정도 있네요. 일단 자리 잡고, 지리도야 내가 왔다. 오늘 잘해보자. <laughs> 금방요 저한테 인사를 하시네요. 저 초리도에서 배문 갔습니다. 오늘은 다른 분하고 두 분이서 이래 출출 나오셨네요. 하도 많이 끊어먹어가지고.
혼자 왔어요.
아, 예, 오늘 혼자 왔습니다. 일하고 저는 오늘 연차 썼습니다. 연차. 연차가 한 열 개 남아가지고. <laughs> 요즘 다 마스크를 쓰고 계시니까 좀 저를 알아봐 주시는데 제가 반응이 좀 늦습니다. 오후 되면은 바람이 조금 터진다고 하는데, 어, 오전에는 조금 그나마 괜찮습니다. 시원하고 파도도 없고 하늘도 맑고 문어만 올라와 주면 됩니다. 와이프랑 같이 안 왔고 시다바리 할 거 없으면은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 저쪽에 가시는 분, 운전하시는 분이 저 저번 주에도 만나 뵙고 저번 주에도 만나 뵙고 오늘도 만나 뵙습니다. 갑오징어를 하고 가시는 것 같네요. 저번 주 자꾸 문어가 복귀를 안 했나? 입질이 없나? 로드 때 요 부분이 조금 금이 가버렸습니다. 요걸로 딱 가려놓고 본격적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낚싯대가 내하고 안 맞았네. <laughs> 나는 수심에서 잘 나왔는데 조금 더 올라가 볼까나. 올라옵니다. 통발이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아, 터지겠는데 이거. 아, 어.
우와, 이 뭐야? 우와, 한 마리 왔습니다. 끼면서 <laughs> 한 마리 왔습니다. 오예. 어, 이 뭐 이래 따가만 하노? 나라. 이 나라 이 자식아. 이 뭐야? 이거 나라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내가 어떻게 하는 건데? 이거 안 이거 이거 이게 제일 얼마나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또 나라. 와, 이거 뭐야? 와, 이 무엇이 안 떨어집니까 이게? 아이, 웃긴 새끼네 이거. 아우씨. 일단 저리도 와가지고 스타트 했으니까 분발해가지고 씨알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는데 그건 다 마리 올라오겠죠? 물이 조류가 별로 안 빨라서 오늘은 섬치기가 아니고 조금 바깥쪽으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, 바깥쪽으로 한 오십 미터 정도 나왔습니다. 왔습니다. 와, 이거 크다. 왔습니다. 와, 첫 캐스팅에 뭐지? 제발 플리즈. 그렇지. <laughs> 첫 캐스팅. 문어 있으면 문다니까요. 와, 씨, 밖으로 나오기 잘했죠? 나오자마자 와. <laughs> 자, 씨알이 조금 아쉽지만은 첫 캐스팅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그래 그래, 좋아 좋아. 그래, 이래 올라와줘야 재밌죠. 이야, 나오기 잘했는데. 아이고, 오랜만에 손만 써봐서 그런지 뭔가 끌려오면 다 크게 보이네요. <laughs> 뜯기라 그래, 뜯기라 그래, 뜯기다. 한 마리 옵니다. 뜯기다. 한 마리 온다. 뜰채 준비하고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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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씨알이 별로 크진 않는데 <laughs> 뜯기는 느낌이 확실히 나네요. <laughs> 아, 오늘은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. <laughs> 어, 다리가 하나 없네. <laughs> 한 마리 더 왔습니다.
지금 지리도와 지금 포인트 조금 중간 쪽으로 한번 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 충전을 좀 하겠습니다. 충전 충전 중에 한 마리 왔습니다. <laughs> 에, 근데 오늘 씨알이 다 작네요. 또 무슨 마이크도 지금 끈 상태인데 네 마리째입니다. 배터리 충전을 하고 있는데 빨리 빨리 안 되네요. 아까 한 마리 잡은 거 외에는 지금 입질이 없습니다. 지금 지리도에서 총 네 마리를 잡았는데 일단 초리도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보조 배터리를 들고 왔는데 아, 충전이 안 된 걸 들고 와가지고 지금 오로 갈수록 파도가 조금 높아집니다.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집중해서 한번 해보고, 아, 오늘 팔백 그램, 구백 그램 한 마리 잡고 싶은데 지금 사이즈가 오백 그램 될란가 모르겠네요. 오백 그램 전후 되는 것만 지금 네 마리 잡았습니다. 저번 주에 와이프가 다 잡았나? <laughs> 조금 화면에 떨릴 수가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. 회사 생활 하시는 어, 조사님들 주말만 딱 보고 있는데 날씨가 안 좋으면 조금 우울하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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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가 세가지고 화, 화면이 잘 나올란지 모르겠어. 배가 한 대 지나가고 나니까 어, 정신없어. 지리도에서 네 마리 잡았으니까 초리도에서 한 마리 정도는 잡아야 되겠죠. 한 마리 빨리 잡고 저 소쿠리섬 가가지고 우도 쪽하고 저 갑오징어하고 쭈꾸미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포인트를 조금 옮겨 볼게요. 여기서 팔백 그램, 구백 그램 한 마리 잡았는데 오늘도 물어주겠나 모르겠네. 왔습니다. 아! 어, 씨, 올라오다가 탁 빠져버리노. 아, 지금 낚시를 해봤는데 지금 파도는 점점 높아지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파도가 점점 높아져 가지고 안 될 것 같네요. 쭉, 어, 갑오징어하고 쭈꾸미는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낚시를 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총 잡은 거 네 마리인데 에, 저번 주처럼 씨알이 좀 컸으면 좋았는데 <laughs> 오늘 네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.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